이제 정부가 쿠팡 같은 대기업을 미리 지정해서 규제한다는데? 쏙똑.
응, 이재명 정부가 추진 중인 온라인 플랫폼법이 강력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어.
잠깐만, 미리 규제한다고? 문제가 생기기도 전에?
맞아, 이 법의 핵심은 사전지정제야. 시장 지배력이 크다고 판단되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지정하고 규제를 시작하는 거지.
그럼 누가 걸릴 수 있는데?
네이버, 쿠팡, 카카오 같은 국내 플랫폼은 물론이고 구글, 아마존 같은 해외 공룡 기업들도 포함이야. 연매출 오천억 원 이상, 판매액 삼조 원 이상이면 지정될 수 있어.
와, 근데 그거 너무 강압적이잖아? 규제하면 기업들이 위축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말이 많아. 업계는 커지면 처벌받는 구조 아니냐며 반발 중이고 해외 기업은 규제하기 어려워서 역차별 논란도 있어.
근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려고 해?
이재명 대통령 공약이기도 했거든. 플랫폼이 국민의 정보, 소통, 소비를 다 쥐고 있다는 점에서 국가 전략 자산으로 다뤄야 한다는 주장이 강해.
그럼 이유나 중국도 이런 법 있어?
이유는 디지털 시장법으로 유사한 규제를 하고 있고 중국은 아예 자국 플랫폼을 키우고 외국은 차단해. 우리는 그 중간에서 균형 잡는 입법이 필요한 상황이야.
듣다 보니 애매하네. 규제는 필요한데 너무 과하면 산업 죽일 수도 있고.
맞아, 결국 균형이 중요해. 플랫폼 독점을 막으면서도 혁신과 성장도 함께 살리는 규제. 그게 지금 이 정부의 숙제지. 쏙 들어오고 똑 풀어지는 경제. 쏙똑경제 구독 부탁드려요.